네, 안녕하세요. 김영편입학원에서 물리를 강의하고 있는 김동훈입니다. 자, 2025학년도 연고대 편입을 준비한 학생들을 위해서 자, 제 수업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물리를 어떻게 준비할지 그 커리큘럼과 함께 2024학년도에서 나왔었던 연고대 편입 물리에 대한 특징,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여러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연고대 편입에서 여러분 물리가 들어가는 과목들은 요 정도 과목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2023학년도까지만 보게 되면 여러분 연대 같은 경우는 22문제에서 객관식 포함 단답형 주관식 해가지고 22문제가 기출됐고, 고대는 시종일관 4문제, 4문제, 4문제가 나왔는데, 올해는 여러분 뭐가 가장 틀린 거냐면 고대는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4문제 나왔는데 연대 같은 경우 여러분 19문제 중에서 선택형이 15문제, 다시 말하면 객관식이라는 뜻이고요. 단답형이 4문제로 작년과는 조금 20 더하기 1, 2의 문제에서 좀 다르게 나왔다라는 것이 특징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연대 같은 경우 역학, 유체역학, 열역학, 전자기학, 파동광학, 현대물리 중에서 보시면 역학에서 보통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유체나 열역학에서 보통 한두 문제 정도 나오게 되고, 전자기학, 파동광학, 현대물리인데 요즘 들어서 나오는 것이 현대물리가 많이 기출됐고, 올해 2024학년도도 보면 현대물리가 기본적으로 여러분 요 문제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대물리가 여러분 좀 어렵게 나옴으로 해가지고 쉬운 문제와 어려운 문제 비율이 1대1 정도 되는 비율이 나왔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렇게 되는데, 고대 같은 경우는 역학에서, 그런 다음에 열역학에서, 그런 다음에 전자기학에서 현대물리에서 이렇게 나왔던 기출문제가 올해 처음으로 여러분 자, 기본적으로 열역학 문제보다는 뭐에서 파동광학에서 기본적으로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학, 전자기학, 열역학이 안 나온 대신 현대물리, 파동, 뭐 도플러 효과, 뭐 아니면 정상파 그런 것들이 기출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고대 문제 같은 경우에 여러분 보통 쉬운 문제 네 문제 중에서 항상 강아지도 송아지도 풀 수 있는 쉬운 문제 두 문제랑 어려운 문제 두 문제 정도가 출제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출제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올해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2024학년 상대적으로 여러분 연대에서 본 학생들이 조금 더 고대 연대 물리를 거의 같이 그 준비한 학생들이 같이 보는 경우가 많은데, 고대보다는 연대에서 조금 어려웠다라고 하는데, 근데 여러분 작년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또 고대가 좀 어려웠다. 그러니까 case by case로 그 해마다 조금씩 자기한테 좀 약간 어려운 과목들이 있다라는 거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자, 고대를 보고 나서 시험 본 학생들의 후기를 잠깐 이제 생각하면 제 자랑을 조금 하게 된다면, 선생님 시험 보고 나온 문자가 족지개 같았다. 그래서 여러분 기본적으로 여러분 많이 문제 나에서 나온 것들이 시험에서 학교에서 아니 학원에서 배웠었던 그 내용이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도움을 드린 것 같고, 후기도 잠깐 보시면 뭐 이런 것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대 같은 경우는 여러분 마차 운동 여기서 아직 그 복원이 되는데 복원이 된 것을 여기서 보여주기보다는 여러분 수업 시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나누려고 하고, 복원이 된 것을 잠깐만 보게 되면, 그러니까 제가 같은 경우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이렇게 어떤 시험을 봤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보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용은 여러분 마찰력과 탄성력을 이용한 여러분 역학 문제였고, 두 번째 문제는 여러분 개관과 폐관을 통해서 여러분 정상파 문제와 도플러 효과가 나왔고요. 세 번째 문제는 전자기파 계산하는 전자기파에 대한 문제로서 그래서 광자수 계산하는 문제와 함께 슈뢰딩거 문제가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 것이 나왔고, 자, 근데 연대 같은 경우는 여러분 시험을 보고 나서 홈페이지에, 김영 홈페이지에 여러분 이렇게 나왔는데, 이번에 물리학과를 지원했습니다. 지엽적인 것이 나온 편이라고 했는데 샘 덕분에 대부분 문제가 잘 풀 수 있었고 어느 정도 풀 수 있어가지고, 자, 보시면 수학, 물리, 물리에서 보통 몇 점 받았냐면 여러분 74에서 78점 정도로 예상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통 두 개 합쳐가지고 여러분 수학, 물리 합쳐가지고 보통 120점에서 130점 정도면 합격을 하는 선인데 이 학생 같은 경우는 합격될 거라고 예상입니다. 근데 수학이 좀 낮게 나와서 좀 약간 속상했다라고 하지만 어쨌든간 물리에서 잘 나왔고, 연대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좀 약간 어려웠다고는 하지만 여러분 수업 들었던 학생들 중에서 기본적으로 좀 약간 잘 봤던 학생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래도 저의 방향성이 틀리지 않았구나 라는 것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좀 커리큘럼에 대해서 소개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연대 같은 경우는 19문제 이런 문제 나왔는데 이것도 수업 시간을 통해서 자세하게 어떤 문제가 나왔고 한 건지는 그 수업 시간을 통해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편입을 물리를 할 때 편입의 기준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라는 것에 대해서 기준점에 대한 것과 함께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어떤 포인트를 갖고 제가 이 편입 물리를 준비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베레스트 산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산이죠, 여러분. 히말라야 정상에 있는 산맥에 있는 산으로서 너무나 높은 산인데, 에베레스트 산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이고 1920년대에서부터 여러분 영국의 귀족들이 등반을 했고, 근데 여러분 극한 날씨, 나쁜 산세 등에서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1952년에 여러분 딱 30년이 지난 다음에 처음으로 정상을 밟게 되었고, 그 후에 매년 2명에서 3명 정도가 정상을 밟게 됐는데, 근데 신기하게도 1988년 한 해만 50명이 넘었고요. 90년, 92년, 93년 하면서 여러분 말도 안 되게 여러분 정상을 등극하는 것이 바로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면 에베레스트 산 정상을 등반을 했을 때 그 성공하는 비율이 성공을 높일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지름길을 발견했냐? 아니면 인간의 체력이 향상됐냐? 아니면 등산 장비들의 기술이 발전했냐? 이 세 개 중에 어느 것이 했기 때문에 이렇게 성공률이 증가했냐라고 질문을 한다면 그 성공은 신기하게도 뭐였냐면 여러분 베이스 캠프라는 것이 있는데 비결은 아주 단순하게 베이스 캠프가 여러분 어디 있냐면 5000m 상공 정상에 있습니다. 그게 다시 말하면 1988년 이전에는 3000m 고지에 베이스 캠프를 차렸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좀 낮고 좀 약간 도달하기도 쉽고 물자 공급하기도 쉽고 다 그렇게 됐는데, 한 원정팀이 이런 상식을 깨고 과감하게 5000m 상공으로, 아니, 5000m 그 고지로 기본적으로 베이스 캠프를 옮겼습니다. 5000m가 되는 순간 여러분 기본적으로 에베레스트 산이 여러분 8000m인데 3000m라면 5000m만큼 가야 되는데 5000m면 3000m만큼 가는 거니까 당연히 성공 확률이 증가할 수뿐이 없었겠죠. 그래서 여러분 베이스 캠프의 그 기준이 달라짐으로 해가지고 여러분 50배 이상의 성공 확률이 증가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공부해야 될 그 편입 물리에서 공부해야 될 그 베이스 캠프는 어디에 있을 거냐, 다시 말해 기준을 어디에 잡느냐가 제가 갖고 있었던 이 합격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포커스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베이스 캠프를 기본적으로 완성하려면 어떤 포인트를 갖고 접근해야 되냐라는 것이 두 번째이겠죠. 근데 여러분, 저한테 가장 인사이트를 준 책이 뭐였냐면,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고요. 2003년부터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거의 2024년도니까 거의 한 10, 20년 넘게 학생들을 만나고 있고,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경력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약간 좀 보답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제가 여러분 저한테 이 베이스 캠프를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에 대한 포커스를 봤던 것이 책을 읽으면서 뭘 했냐면, 모든 성공한 프랜차이즈가 2호점은 반드시 실패한대요. 스타벅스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에 대한 힌트를 준 사람이 뭐냐면, 자, 마스다라는, 무네카 마스다라는, 마스다 무네아키라는 일본의 장사의 신이 있어요. 이 사람이 뭐 한 사람이냐면, 일본에 가면 츠타야 서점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다이칸야마점을 제일 좋아하는데, 긴자 가면 긴자점, 다이칸야마점, 뭐 어디점 이렇게 가면 딱 나오는데, 츠타야 서점은 서점을 딱 가게 되면 그 서점에 딱 갔을 때, 예를 들면 제가 호텔이라는 것을 딱 관심이 있어. 그런 긴자점을 딱 가면 호텔에 대한 것이 다 있어요. 호텔의 역사, 호텔의 종류, 호텔에 갔을 때 쓰는 침대, 시트, 뭐 그런 그 여행이라면 그 여행에 대한 것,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쪽으로 어떤 책뿐만 아니라 그 모든 분야를 다 합한 어떤 그런 형태가 바로 그 츠타야 서점이 갖고 있는데, 그 라이프 스타일의 어떤 그런 선보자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했었던 것이 그 기본적인 그 내용이고, 자, 보시면 1호점의 큰 성공 뒤에는 그 성공의 힘을 입어서 2호점을 내면 번번이 2호점을 실패하게 된다. 그 수많은 징크스에서 일본의 장사이신 마스다가 바로 이렇게 설명했는데, 2호점의 경우는 고객의 눈높이를 매장에 만드는 과정을 처음부터 밟아가는 것이 아닌 1호점의 경험을 토대로 이렇게 하면 성공한다는 그 공식 안에서 성공의 패턴 하나를 더 만들어내려고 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고객의 입장에서 다가가는 노력보다는 일하는 사원들이 어떠한 순수한 설레임이 지워지고 1호점의 성공 경험을 토대로 매뉴얼화된 성공 사례를 하나 더 기계적으로 가져오는 것이 가장 실패 원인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도 큰 성공에 대해서 그 성공했었던 방법대로 그대로 따라갔을 때 그때 바로 실패를 한다는 것이죠.
다시 그래서 여러분, 그러면 오늘의 과업이 과거의 성공적인 경험에 기대게 되는 순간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하는 가장 큰 건 뭐냐면 편입 물리를 통해서 우리가 여러분 올해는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성공했다. 예전에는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서 이런 개념 공부했을 때 이렇게 성공했다라는 그 공식이 내년에도 통할 것이냐는 거죠. 그래서 항상 올해 입장에서, 올해 시험 본 학생들 입장에서, 그리고 올해 그 분위기에 맞춰가지고 항상 매해 새롭게 하지 않는 이상 그 성공에는 어렵다는 것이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관성을 과감하게 깨야 돼요. 그걸 깨고 올해는 올해, 내년을 준비하는 것은 내년 준비하는 문제처럼 해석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합격을 만드는 것은 문제 스타일, 어떤 올해와 작년의 문제 스타일이 내년에 어떻게 반영이 될 건지, 그런 다음에 시험 범위 자체도 매해마다 그 범위의 depth가 조금씩 조금씩 깊어집니다. 그런 다음에 그것들을 어떻게 했을 때, 여러분 제가 중요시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우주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푸는 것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물리 문제는. 여러분 우리가 봉준호 감독을 천재라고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캡틴 아메리카의 주인공이 이런 봉준호의 설국열차에 딱 왔을 때 봉준호랑 일하면서 이 사람이 천재구나라고 느꼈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미국의 영화들은 기본적으로 영화 감독들은 모든 영화를 그냥 이 씬을 다 찍은 다음에 그 다 찍은 것에서 편집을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미국 영화 방법인데, 봉준호는 자기 머릿속에 커트를 하는 컷을 찍어요. 그 다음 커트를 다 찍어. 그 다음 커트를 다 찍어요. 얘네들을 쭉 편집 없이 연결한 것이 바로 기본적으로 뭐가 된다고? 영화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쓸데없는 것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딱 영화에 나올 것만 찍는다. 그게 바로 천재거든요. 다시 말하면 우주에 있는 모든 물리 문제를 풀어가지고 모든 것들을 다 해가지고 공부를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고, 올해 나올 법한 문제들이, 올해 나올 법한 개념들, 그런 것들을 어떻게 select하느냐. 그 고통. 여러분, 문제를 더 주는 것보다 문제를 더 주지 않고 걷어들이는 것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선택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 그런 과정은 제가 충분히 거칠 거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의 1년 동안 그 과정을 끌어나갈 거냐면, 일단 1, 2월 달에는 기초적인 내용을 공부합니다. 아, 이런 물리라면 이렇게 공부해야 된다. 그게 물리 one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걸 준비한 학생들, 자기 물리 one 정도 어느 정도 돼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 1월 달 거는 과감히 캔슬하고 나서 여러분 바로 3월 달부터 들어오면 돼요. 그래서 3월 달부터 6월 달까지 여러분 여기서는 심화, 기본적인 내용과 심화 이론을 같이 공부합니다. 이론을 공부하고 그것과 함께 여러분 이론을 확실하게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문제풀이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의 문제풀이는 뭐냐면 이 이론을 확실하게 해주는 문제풀이에요. 다시 말하면 개념을 우리가 여러분 문과생들 같은 경우는 개념을 어떻게 다지냐면 그 개념을 기본적으로 먹지에다 쓰면서 개념을 친구하게 설명할 수 있으면서 하는 것이 바로 문과의 공부라면, 이과의 공부는 기본적으로 그 개념을 문제를 통해서 이 개념이 문제 나왔을 때 어떤 공식을 써서 어떻게 접근한 건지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이 바로 이과 공부 방법입니다. 그래서 3월 달부터 6월 달까지는 여러분 이론을 공부하게 되고, 그 이론은 여러분 기출 범위 딱 105% 할 겁니다. 딱 105%. 너무 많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딱 나올 부분만 기본적으로 할 것이고, 문제풀이는 여러분 얘네들을 충분히 개념을 익히는 문제로 익힌다는 것으로서 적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 이론과 함께 문제풀이를 진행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3월 달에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고체 역학에 대해서 하는 것이고, 그런 다음에 4월 달에는 강체역학, 유체역학, 열역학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그런 것들을 역학에서 강체, 유체, 고체, 다시 아니 기체 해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배우게 될 것이고, 5월 달에는 전기와 자기, 전자기학 얘기할 것이고, 6월 달에는 파동, 소리, 광학, 빛, 그런 다음에 양자 물리라든가 상대론 반도체 등등을 여러분 기본적으로 여기서 같이 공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달마다 이론과 문제, 이론과 문제, 이론과 문제, 이론과 문제 이렇게 해서 쫙 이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각 달마다 한 달씩 한 달씩 한 달씩 한 달씩 쪼개가지고 같이 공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하고 있습니다. 6월 달이 딱 끝나고 나면 이제 7월 달이 되는데 7월 달에 여름 방학이에요. 여름 방학인데 여러분 학생들 중에 여러분 방학에 들어와가지고 기본적으로 방학 때서부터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은 여러분 재수, 다시 말하면 다시 한번 준비하는 학생들이라든가 아니면 뒤늦게 한번 공부해볼까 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7, 8월 달에 여러분 이것들을 통합하는, 얘네들을 한꺼번에 통합하는 과정입니다. 얘 같은 경우 보통 주 2회 수업이라면 얘는 주 3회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 조금 더 컴팩트하게 진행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여러분 이 7월 달에는 심화 문제풀이도 들어가요. 다시 말하면 여기서 배웠던 내용들에 대해서 개념을 익히긴 했으니까, 개념 익혔으니까 개념을 활용해서 기본적으로 그것이 편입 형태의 문제에서 어떻게 풀 수 있는지를 심화되는 문제를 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9월부터 12월 요 네 달간은 여러분 하이라이트가 있나? 이 하이라이트. 이 9월부터 20월 여러분 제가 하는 물리를 여러분 방탄 physics라고 표현하거든요. 방탄. BTS 약간 뭐 짜가리다 뭐 그렇게 <laughs> 생각할 수 있지만 제가 가장 기본은 뭐냐면 학생들한테 최대한 이 시험을 잘 준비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 방탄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방탄 물리라고 하는데, 방탄 physics의 개념인데, 근데 여러분 이때부터 제가 하는 것은 뭐냐면 약 한 500문제 정도를 여러분 진짜 시험에 나올 법한 문제들을 이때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기출 형태를 좀 변형하거나 아니면 이 모의고사 형태 문제를 통해서 약 500문제 줍니다. 올해도 여러분 다시 말하면 2024학년도 한 이 정도 문제를 풀었고, 수업을 들었던 학생들에 대한 반응은 여러분 방탄이 아니라 여러분 작두 physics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이름 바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필요한 문제들 여기서 여기까지 제공합니다. 그래서 꼭 이번 내년 2025학년도를 준비하는 연고대 편입 준비 학생들에게, 특히 물리를 준비하는 학생들한테는 여러분 꼭 필요한 문제들을, 꼭 나올 문제들을 여기서 선별해서 같이 푸는 시간들을 갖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말하면 여러분 이론 수업과 문제풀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해가지고 여러분 제가 기본적으로 선택을 이제 학생들이 선택할 때 재학생들이든 보통 세 과목 정도 준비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연대 같은 경우는 특히 전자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화학, 물리, 그 수학을 같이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세 과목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고요. 또 외국 그 연고대 외에 다른 학교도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고, 그다음에 신학원 시험에 나오는 학생, 그리고 여러분 제가 교재에서 여러분 제가 교재를 만들면서 이번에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특히 외국에서 공부하다 온 학생들이 한국어 된 책을 좀 볼 때 좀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다 단어에다가 여러분 영어적인 의미를 다 해놔가지고 외국에서 공부하다가 한국에 오는 학생들이 편입을 준비할 때도 여러분 충분히 제 교재로 준비했을 때 어려움이 없도록 준비를 교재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모든 학생들한테 기본적으로 여러분 선택을 할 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제가 이게 B, C, D라는 것이 이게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태어나잖아요. birth, 태어난 birth. 내 의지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birth 태어납니다. death. death라는 건 뭐죠? 죽는 거죠. 이 죽는 것도 여러분 내 의지보다는 하나님께서 제 숨을 걷어갈 때 제가 죽겠죠. 그러니까 B와 C 사이에 뭐가 있냐면, B와 D 사이에 뭐가 있냐면 C가 있습니다. 초이스가 있습니다. 선택이죠. 이 선택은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태어나고 죽는 것은 여러분 내 의지가 아니지만 나머지 그 사이에서는 여러분 바로 자신의 선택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떤 선택을 하든 여러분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이 저를 선택해 준다면 여러분들한테 가장 베스트 초이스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알차게 꾸려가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이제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이 2025학년도 연고대 편입 물리를 준비할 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저 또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수고하셨고요. 이 수업 이 OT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